교리문답 읽도록 합니다. 주보 앞장에 제네바 교리문답 이백육십사 문, 이백육십오 문입니다. 이백육십사 문. 하늘에 계신이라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지극히 높으시고 모든 권능이 있으시며 그분을 다 이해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어째서 이런 표현이 필요한 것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드릴 때 우리의 생각을 하늘로 들어올리는 것을 배움으로써 그분을 육적이거나 지상적인 것으로 상상하지 아니하고 또 그분을 우리의 뜻에 종속시키지 아니하고 오히려 겸손하게 그분의 영광스러운 위엄을 경배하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대해 보다 분명한 신뢰를 갖기 위해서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계신 만물의 통치자이시며 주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주기도문에 이제 여섯 가지의 중요한 기도의 원리들을 소개하기에 앞서서 주기도문 전체의 또 그러한 서론과 같은 머릿말과 같은 첫 소절을 먼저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하는 이 첫 소절은 바로 우리의 신앙의 가장 중요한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의 핵심적 그러한 내용으로서도 또 역할을 합니다. 적어도 우리가 기도해야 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아주 중요한 두 가지를 기억해야 한다. 자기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도 제대로 알지 못한다라면 그 기도는 헛되어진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기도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고백해야 한다. 그러면 성경의 이 수많은 내용들 속에서 그럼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우리가 한마디로 요약을 해야 되는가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직접 그렇게 요약해 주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그렇게 하나님을 이해하면 된다는 것이. 참으로 놀라운 것은 여기에 바로 두 가지 교리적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서 보았던 것처럼 우리 아버지여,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습니다. 죄인된 자들은 절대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로 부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서만이 예수님의 구속의 은혜를 강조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구원의 역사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오늘 또 다른 표현인 하늘에 계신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하나님은 전능하신 심판주요 왕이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고백해야 된다고요? 창조주 하나님과 구속주 하나님 두 내용으로 바르게 이해할 때에 하나님을 가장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두 가지로 요약한 이 주기도문의 이 정확한 원리를 파악한 이 제네바 교리문답을 작성한 존 칼빈은 자신의 기독교 강요에서도 또 교리문답 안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창조주와 구속주 하나님으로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 인간에 대한 지식 이러면서 기독교 강요를 출발합니다. 그 이후로 우리 장로교와 개혁파교회의 모든 교리학 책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알아야 되느냐? 창조주 하나님과 구속주 하나님으로 알아야 된다. 그리고 이것을 전체적으로 표현할 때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사적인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를 알아야 된다. 왜요? 그 하나님의 섭리적 통치는 창조주 하나님으로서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국가와 사회 전체를 다스려 가시는 우리의 생활과 삶 전반에 어떻게 하나님이 일하시는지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또 구속주로서 교회와 신앙과 또 우리의 구원과 관련된 이러한 또 신앙에 대한 하나님의 통치 역사들을 어떻게 또 이해할 것인가. 그래서 교회와 신앙, 또 사회와 또 가정에 대한 생활에 대한 이 두 개는 절대로 이원론적으로 분리되어서는 안 되고 이 두 개가 조화를 이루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섭리의 통치 아래서 어떻게 다스림을 받는지를 잘 배워가는 것이다. 섭리사적인 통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기독교 서점에 눈 감고 그냥 아무 책이나 골라서 뽑아보게 되면 열에 일곱, 여덟, 아홉 권 다 구속주 하나님, 구약과 신약 전체를 구속사적 관점으로 읽어내기, 뭐 구속사적인 성경 읽기, 구속사적인 성경의 맥, 이게 전부 다 인간의 구원을 초점으로 해서 창세기부터 계시록 전체를 이해하려고 하는, 거기에다 전부 맞춰서 해석하는, 결국 인간의 구원에 대한 문제, 구속주에 대한 문제, 칭의에 대한 문제, 이신칭의가 성경 전체의 중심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전형적인 루터파의 성경 해석 읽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러한 운동이 어디서부터 왔는지 전혀 이런 교회사 공부를 하지 않다 보니까 그냥 요즘에 또 다른 형태의 유행으로 그렇게 또 번지면 아, 이게 좋은가 보다 하고 많은 성도들은 성경을 어떻게 읽어야 되지? 그래서 좀 자녀들을 가르치고 또 성경 공부를 좀 하려 치고 서점에 가서 책을 고르게 되면 신구약 전체를 구속사적 관점에서 읽기. 이것을 신학적으로는 성경 신학적 읽기. 교리 공부해서는 안 되고 오직 성경만 읽으면서 성경은 오직 구원 역사 중심으로 읽어야 된다. 구속사 중심으로 읽어야 된다.
큰 장로교회의 편이 아닙니다. 장로교회 목회자들과 신학자들은 적어도 조직신학을 배우면서 구속사에 대한 구원에 대한 것은 기독론에서 또 구원론에서 다루는 것이, 성경을 다루면서 성경 다음으로 신론을 배웁니다. 그 신론에서는 창조주 하나님과 또 구속주 하나님으로 그렇게 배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구속주에 대한 실제적 구원에 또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또 그 그리스도께서 구원의 역사를 어떻게 펼치시는지 구원에 대해서, 그리고는 신속히 돌아와서 교회론으로 돌아와서 그 교회론에서는 국가와 교회를 구별하여 우리가 신앙과 삶 속에서 어떻게 균형을 이루면서 살아갈 것인가. 교회는 좀 더 신앙적인 문제라면 종말론에 대한 부분들은 그러한 신앙을 가지고 우리가 가정과 국가와 사회 전체의 삶 속에서 우리의 평생의 삶 동안, 우리가 죽을 동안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좀 더 생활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처럼 칠 대 조직신학을 창조주 하나님과 구속주 하나님의 그 섭리사적 역사로 그렇게 배워가는 것입니다. 이게 장로교회에, 적어도 기독교 강요를 읽고 공부하는 장로교회 신자라면 반드시 창조주 하나님과 구속주 하나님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이해해야 되고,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따라 성경을 읽어야 가셔야 되고, 그래서 어느 본문과 어느 구절들은 레위기는 집중적으로 구속사적인 구원의 제사를 드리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한 이러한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지만, 신명기로 돌아갔을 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관련된 직접적 관련된 표현들이 별로 없습니다. 제사와 관련된 명령 빼놓고는 나머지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는 전부 다 십계명 이야기인 것이에요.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국가 속에서, 가정 속에서, 사회 속에서 사람들이, 성도들이 돈 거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신용의 문제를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또 도적의 문제, 노동의 문제, 이런 수많은 이야기들이 십계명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어떻게 세상 나라를 통치해 가시고 그 세상 나라 속에서 우리 성도들은 가정과 국가와 직장을 어떻게 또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오히려 교회 얘기는 거의 없습니다. 이처럼 성경은 어떤 부분은 구속사 부분이 좀 더 강조되어 있고, 어떤 부분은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부분이 좀 더 강조되어 있고, 잠언서에서는 아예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거의 없습니다. 제사 얘기도 거의 없습니다. 아예 없어요. 아주 조금 있긴 합니다. 그러나 뭐 비중에 보게 되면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 구십구 퍼센트가 일상생활에 대한 이야기예요. 구속사 중심으로 읽게 되면 잠언서를 읽을 수가 없습니다. 잠언서는 십계명을 중심으로 한 온통 우리의 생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성도들이 거짓말하지 말고 어떻게 정직함을 유지하며 살아가야 될 건가? 그 정직함을 교회에서는 어떻게 유지하고 직장에서는 어떻게 유지하고 또 국가와 사회 속에서는 어떻게 그 정직함을 유지해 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그런 통치와 다스림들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 시대 구속사 중심의 이러한 성경 읽기에 대한 심각한 또 어, 도전들을 우리 장로교, 적어도 개혁파 성도들은 상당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에서 하늘에 계신 말하는 말 뜻이 무엇입니까? 왜 주기도문에 이처럼 우리 아버지여 라고 하는 구원에 대한 고백이 담겨 있으면서도 하늘에 계신이라는 이런 뜻을 또 한 부분을 다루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사랑과 은혜와 구원의 하나님으로도 알아야 되지만 하나님은 두렵고 무섭고 경외하고 하나님은 심판주라고 하나님은 창조주라고 하는 그러한 두려운 분이심으로도 또 그렇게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이라는 뜻은 고대의 그러한 표현을 담아서 하늘을 가장 두렵고 무섭게 생각했던 고대의 이러한 문화적 표현을 따라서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십니다. 가장 무섭고 두려운 분입니다. 라는 이러한 표현을 하늘에 계신라고 이렇게 비유적으로 표현을 한 겁니다. 하나님이 저 우주 공간에만 갇혀 계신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생활 터전 속에 온 모든 곳에 무소부재, 안 계시는 곳이 없이 그렇게 모든 곳에 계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하늘에 계시다라고 이렇게 한 표현을 공간적으로 이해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의미, 비유를 소개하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다만 이제 주기도문의 중간쯤에 하늘, 하늘의 뜻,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늘과 땅을 이렇게 나눠서 소개를 했습니다. 그럴 때의 하늘은 천사를 뜻합니다. 그리고 땅은 사람을 뜻합니다. 그래서 비유적인 그런 표현을 이렇게 소개를 한 겁니다. 교회를 삼십 년을 다녔는데도 불구하고 주기도문에서 말하는 이 하늘이 같은 건지 또 다르다라면 첫째 하늘은 뭔지 둘째 하늘은 뭔지 신학교에서 물어봐도 제대로 대답을 못합니다. 그만큼 우리 안에 사도신경, 십계명, 주기도문이 교회 안에서 기독교의 기초를 제대로 가르치지 않은 이런 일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 자꾸 성경을 구속주 하나님으로 읽게 되는 거예요. 성경은 창조주, 구속주 하나님으로 그렇게 읽어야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하늘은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강조를 표현하는 하나의 비유적 표현이고, 두 번째 하늘은 하늘과 땅을 비교해서 천사들이 철저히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처럼 땅에 있는 우리들도 하나님의 뜻에 잘 순종하며 살게 해 주옵소서라고 하면서 두 번째 하늘은 천사를 그렇게 뜻하는 것입니다. 곧 주기도문 설명에서 나올 겁니다. 이처럼 하늘에 계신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전지전능하신 창조주요 심판주요 두렵고 떨리는 그러한 하나님으로서 우리는 늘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을 아무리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만만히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 하나님을 가볍거나 쉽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이. 우리의 육식적인 거나 지상적인 것, 또 우리의 뜻을 하나님께 종속시키려고 하는 이런 못된 일들이 일어납니다.
신앙인 안에도 아직 신앙이 어리거나 연약할 때 이런 못된 일들이 일어납니다. 마치 떼쓰듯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소원을 어거지로 막 요구하고 강요하는 이러한 일들이 아직 우리의 이러한 육적인 욕망과 죄악된 또 이러한 부족함 때문에 또 이러한 실수들이 나타나는 것이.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알아야만 되는 이유는 이러한 우리의 육적인 욕망들을 함부로 그렇게 발산하지 못하도록. 그래서 하나님을 생각할 때 육적이거나 지상적인 것으로 그렇게 상상하지 않도록. 그렇게들 많이 상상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너무 쉽게 생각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 그저 우리의 욕망과 소원을 마구잡이로 강요하면 그런 것도 다 들어주시는 것처럼 그렇게 종속시키려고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이 문장 한마디가 결국 이천 년 사이에 교회가 타락하고 부패할 때에, 결국 인간의 욕망이 폭발할 때에, 교회가 인본주의 교회가 될 때, 오늘날 기복주의 교회가 왜 그렇게 인기를 끌고 기복주의를 가르치는 교회들은, 제시하는 교회들은 왜 그렇게 사람이 많은 줄 아십니까? 인간의 소원과 욕망을 자극해주면 그거 다 들어준다라고 설교해주면 얼마든지 성도들은 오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죄를 회개하십시오. 책망함, 하나님의 무서운 책망 앞에 회개하십시오. 여러분의 죄를 끌어내셔야 됩니다. 아픈 거예요. 그게 듣기 싫은 겁니다. 교회 역사는 그렇게 진행되어 온 것이. 그래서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는 육적이거나 지상적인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도록 늘 조심하셔야 되고, 또 우리의 뜻을 하나님께 강요하거나 종속시키려고 그렇게 하나님을 만만하게 생각하는 그러한 또 어리석은 형태를 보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영광스러운 그 하나님의 위엄 앞에 두려워 떨면서 하나님 앞에 경외감을 가지면서 분명한 그 하나님의 위대함 앞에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우리의 목숨을 쥐고 계시는 만물의 통치자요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이런 두렵고 떨림으로 늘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장로교는 신앙을 대변하는 그 중요한 표현 한마디가 경외, 사랑, 뭐 여러 표현들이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을 경외한다. 경외한다라는 말 안에는 존경한다는 의미도 있고 사랑한다는 의미도 있고 두렵고 떨린다라는 의미도 있고 그런 의미들이 예, 담겨져서 경외라는 말을 늘 즐겨 사용했던 것을 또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처럼 하늘에 계신이라는 표현은 하나님의 심판주요 창조주 되신 그런 또 하나님의 속성을 잘 이해하고 구원주 하나님에 대한 이해도 중요하지만 또 이처럼 창조주 하나님으로서의 하나님도 바르게 또 잘 균형을 이루면서 또 우리가 고백해야 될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들을 또 잘 배워가셔야 됩니다라는 권면을 또 마음에 새겨두시기를 주의 말씀으로 권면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